아, 오늘 이렇게 또 멋진 산사에서 여러분들과 이 <laughs> 고성을 지르며 예, 또 시간을 함께 하고 있네요. 자, 아, 오늘 예, 보니까 여러 세대가 함께 하시는 것 같아서 예, 너무 더 좋았고요. 차라리 나를 미워해 하면 워해 워해는 사실 우리 중고등학생들 예, 젊은 쪽에서 많이 하는 건데 그 소리도 나오고 예, 오늘 예, 할 거는 다 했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앵콜곡 예, 현명한 선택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이니까요. 앵콜곡이니까 마음껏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손머리 위로! 여러분하고 저하고 호흡 한번 맞춰볼게요. 오! 오! 하! 하! 왜 나를 우기는지 이젠 알았어. 정말 너보다 예전 그녀가 더 쉬웠겠지. 너를 그녀를 네가 정리했다고 말할 때 한 번쯤 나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길은 실패는 없었을 거야. 흔들리지 마, 너밖에 없어. 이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해. 나 몰래 지금까지 그녀를 만난 거야. 후. 이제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세상에 이별은 없잖아. 너만 기다리는 인형으로야. 어차피 난 너를 사랑하잖아. 차라리 잘 될 거야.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네 수첩 속에 그런 사진을 봤을 때 한 번쯤 너를 의심했다면 오늘의 이런 실패는 없었을 거야. 미안해하면 돌려주라던 네 얘기 거짓말이라도 난 상상해. 나 몰래 지금까지 그녀를 만난 거야. 후, 자, 마지막. 이제 필요 없어 모두 잊을게. 세상에 이별은 없잖아.
너만을 기다리는 인연을 아냐. 어차피 나를 사랑하잖아. 차라리 잘 됐다. 이별은 현명한 선택이었어. Yeah. Stop 거야. Stop 거야. Stop 거야. Hey, stop 거야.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와우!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실까요? 우리 아이돌, 아이돌 사진 한번 찍고 가세요. 아이돌 사진. 아이돌 사진 알죠? 어, 아이돌 사진. 아이돌 사진 뭔지 알죠? 이렇게 했으면 다 찍을 수 있는 거. 아이돌 사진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이돌 사진. 네. 네. 그렇죠. 어, 자, 준비됐나요? 와우! 좋았어. 다 같이. 어, 자, 손 들고 소리 질러! 야, 다시 한번 소리 질러! 야, 자, 한번 더 같이. 네. 어, 자, 하나, 둘, 아, 아우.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가수, 폭발적인 가수, 소찬휘! 박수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